투석 환자 여러분들, 특히 앞으로 투석의 기능이 점점점 좋아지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더맑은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의학이 발전함에 따라서 만성질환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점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만성질환이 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몸을 좀 더 튼튼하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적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석하시는데 그냥 가면 다 똑같은 투석기에다가 팔을 이렇게 내밀고 환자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 안에는 얼마나 다양한 테크놀로지가 숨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만성 신부전증 환자들이 나빠지고 나빠져서 결국은 말기 신부전증이라는 상태까지 들어가면 나의 신장 기능만으로는 내가 건강을 유지할 수 없어서 투석 혹은 신장 이식 같은 방법을 동원해야만 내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투석으로 치료를 하고 있어요. 투석을 하는 이유에 첫 번째는 여러분들 몸속에 신장으로 배설돼야지 될 노폐물들이 나가지 못하고 피 안으로 돌아다녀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물인데 수분이 충분히 빠져나가지 못해서 심장, 심장이 다 부으면서 호흡이 곤란해지고 결국에는 뇌질환까지 오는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둘째는 이 요독이 내 몸을 돌아다니면서 염증을 일으켜서 심장질환, 혈관질환, 신경질환을 다 일으켜서 엄청나게 힘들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물질들을 효과적으로 빼내줘야만 내 몸에서 요독 물질의 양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지장 없을 만큼 낮게 유지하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투석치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채셨을 거예요. 투석 치료를 한다면 요독이라는 게 얼마나 많이 빠지느냐, 그다음에 수분 제거가 얼마나 잘하느냐, 이 두 가지가 문제겠구나. 잘 이해하시겠지요? 첫 번째로 중요한 수분의 조절은 여러분들 건체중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환자분들 몸 안에 있는 수분의 양을 환자분들의 건강을 유지하기 최적인 상태로 만들었을 때 몇 킬로그램을 유지해야 될까? 투석 시에 우리가 오늘은 체중 조절을 뭐 일 킬로그램 하겠습니다, 일 점 오 킬로그램 하겠습니다는 대부분 수분을 얼마나 조절해서 건체중에 맞춰드리느냐가 첫 번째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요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독은 사실 필터라는 것을 피하고 투석액이 지나가면서 피 속에 높은 농도로 있는 요독을 투석액 쪽으로 빼줘서 제거하는 게 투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요독들을 제거하는데 여러분들이 투석의 역사를 조금 아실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는요, 투석이 그냥 폐부종이 심하고 기침하고 숨 못 쉬는 분들을 빨리 그런 문제를 없애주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어요. 초기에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투석이 시작됐다면 이렇게 또 요독을 제거해드리니까 환자분들이 비교적 오래 사시네? 급한 불은 껐으니 그 다음은 뭐겠어요? 이 환자들이 정상에 가깝게 생활할 수 있도록 재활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첫째는 지금 당장 당면한 생명에 위협하는 요소를 제거하는 것. 둘째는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셋째는 건강한 생명 유지를 오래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투석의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크레아티닌이라는 게 우리 몸에 있는 요독을 대변하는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그 크레아티닌이 충분히 없어지면 비유엔이라는 게 충분히 낮아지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세월이 가면서 우리가 연구를 해보니 크레아티닌이나 비유엔은 사실 환자의 몸을 해치는 나쁜 물질은 아니야. 신장이 나빠지면 그 물질이 혈액 내에 쌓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을 하기 위해는 좋은 물질이지만 실제로 그 물질들을 많이 제거했다고 그래서 충분히 좋아지게 할 만큼 좋아지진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연구를 거듭할 때 봤더니 아, 이 세상에는 우리 사람 몸에서 발생하는 요독물질이라는 거는 비유엔, 크레아티닌, 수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단백질들도 다 배설돼서 나와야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투석막이 첫 번째 나온 것들은 주로 비유엔, 크레아티닌을 대표로 하는 작은 물질들이 투석을 해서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저효율 투석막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아, 그것만 아니야. 그거보다 훨씬 더 큰 물질들이 있고 그 훨씬 더 큰 물질들이 십 년, 이십 년 투석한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합병증을 내는 게 중분자 물질이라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중분자 물질을 좀 더 잘 배설해서 하기 위해서, 투석할 수 있기 위해서 만든 게 고효율 투석막이라고 하고, 이 고효율 투석막이 high flux membrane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고 나서 또 한 십 년 지나고 봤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중분자 물질까지도 잘하니까 환자들의 삶의 질이 좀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풀리지 않는 합병증들이 많이 생긴 거죠. 심혈관 질환도 여전히 많이 생기고 하지 불안 증후군이라든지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혹은 손발이 저리고 아픈 거라든지 심혈관 질환 같은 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뭐냐면, 그래, 그동안에는 투석으로만 했다면, 고효율이든 저효율이든 투석만으로 했다면 여과라는 방법, 그거는 투석액을 엄청 많이 써가지고 그 둥실둥실 떠다니는 걸 슬슬 빼내는 방법이거든요. 그 여과라는 거를 같이 넣자. 그래서 그걸 고효율 여과 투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투석액을 이십 리터, 삼십 리터씩 환자들한테 넣었다 빼니까 환자들이 굉장히 예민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엄청난 물을 많이 쓰니까 그만큼 물에 세균이 없어야 되고 독소가 없어야 되고 물의 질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물론 비용도 많이 들고요. 그래서 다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나온 게 지금은 Expanded Dialysis, 우리말로는 확장된 투석법이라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여러분들이 아마 아이고 복잡해. 뭐가 그렇게 복잡한가요? 사람의 몸은 굉장히 복잡한 세계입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연구를 할 때나 이렇게 투석 같은 걸 하면서 환자들을 볼 때나 새 신약이 나왔을 때 신이 만드는 이 사-, 인간이라는 게 얼마나 복잡한지 네가 잘난 척하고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하지만 아직도 할 일이 많단다. 혹은 오, 그것도 알아냈니? 제법인데? 그 다음에 뭘 알아낼 거야? 이렇게 하고 들여다보시는 건 아닐까 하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